안녕하세요 스위쳐 싸기다기 2, 3입니다 오늘은 쌍류 코란도 트리스모 4륜 익스트림 스포츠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쌍류 코란도 트리스모 4륜 익스트림 스포츠 2 0 1 9년식 2018년 8월 28일 최초 등록입니다 경유 오토의 곤색이고요 키로수는 127,544km입니다. 가격은 1,590만원 나왔고요. 한 달에 2,000km 엔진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네, 여기 준신형이고요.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사이드 스텝 다 들어가 있고요. 전면부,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크롬 휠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룸, 자, 센터 페시아 보시면 운전도 좋으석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로수 12만 7천 키로 입니다 운전석, 조우석, 열선시트, 통풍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우석 방향, 운전석, 전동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 뒷좌석 깨끗하고요 핸들 잘 보신 바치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핸들 열선, 크루즈 기능, 전동시트 루뮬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어, 네비 후방 들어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핸들 열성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수입차 싸게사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게사 2사는100% 신명을 판매와 성료로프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스위처싸게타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이녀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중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르츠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는 127,544km입니다. 자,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코란도 트리스모 4륜의 익스트림 스포츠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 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란도, 트리스모1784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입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요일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쌍용 코란도 트리스모 4륜 익스트림 스포츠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